미세한 차이를 읽고 가능성을 설계하는 기술. 칠십여 년 기술 혁신이 만들어낸 자동차 부품 솔루션의 프론티어. 수많은 도전의 시간 속에 언제나 명화공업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산업용 펌프 제조업체로 첫걸음을 내디딘 명화공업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제조 라인업에 오일 펌프, 변속기 등을 추가하여 제품 영역을 확장해왔습니다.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일 년 기술연구소를 설립하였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바탕으로 대통령상 및 월드클래스 삼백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억 불 수출탑을 수상하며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 활발히 진출하고 있으며 최적의 자동차 부품 솔루션으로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명화공업은 내부 기어의 회전을 통하여 자동 변속기 내 윤활과 오일을 공급하는 auto transmission oil pump, 오일의 압력을 제어해 엔진의 연비를 개선할 수 있는 variable displacement oil pump, 엔진의 불평형력에 의해 발생하는 진동을 최소화하는 balance shaft module, 회전하는 원심력을 이용해 중심부에서 끊임없이 바깥으로 유체를 이송하는 워터 펌프 등 자동차의 핵심 주요 부품을 제작합니다. 변속기와 엔진 부품 외에도 차량을 제동하고 감속시키는 브레이크 디스크, 속도감과 승차감을 높여주는 알루미늄 너클과 알루미늄 캐리어 등의 샤시 부품까지 혁신적인 기술로 안정성과 주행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명화공업은 제조를 통해 인류, 사회, 환경에 공헌하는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사람과 환경을 존중하는 기업으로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있으며 이에스지 경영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갑니다. 또한 최적의 설계와 기술 개발을 위해 신기술, 신공법 개발과 적극적인 설비 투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뛰어난 품질로 대한민국 자동차 부품 산업의 유산을 이어가는 이름, 명문 장수기업 명화공업이 내일을 향한 더 큰 가능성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며 글로벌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으로 도약합니다.